안녕하세요, 치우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경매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현미경 단체 톡방에서 제가 이야기했었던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 상황에서 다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제가 유튜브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기본 골격은 그대로이겠지만 들어가는 이야기가 좀 많이 풍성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동산 경매를 하다 보면 이해관계인, 그러니까 전 소유자라든지 세입자 혹은 그 물건에 관련된 사람에게 전혀 예상치 못한 요구를 받을 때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습니다. 대부분의 요구는 돈이죠. 혹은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낙찰자는 전혀 생각도 안 했는데 아파트 세입자가 안 나가고 재계약을 해달라고 하고 또 계속 살고 싶다라고 한다든지 하면, 아니면 이해관계인이 생각하지도 못한 엉뚱한 비용을 내놓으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소 황당한 요구가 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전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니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누군가에게 요구를 받게 되면 처음부터 원칙을 가지고 협상하는 것이 좋습니다. 협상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원칙과 이론이 있는데 장황한 이론보다는 제가 잘 아는 분이 겪었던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다소 황당한 비용 요구를 받았던 그런 물건인데요. 2017 타경 13458 2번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충남 금산군 복수면에 있는데요. 이 물건은 감정금액이 2,900만 원 정도 있고 계속 유찰이 되어서 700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낙찰은 800만 원대에 됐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낙찰 금액이 저렇게까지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보시다시피 묘지가 두 개가 떡하니 있어요. 농지지만 도로에 맞닿아 있고 개발 여지가 있는 것은 장점이지만 이 물건 위에 묘지 때문에 땅 사용에 대한 제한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단점이 더 큰 물건이죠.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자를 걷어내고 가치를 살릴 수 있는 안목을 가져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Road view를 보면 묘지는 누가 관리하는 것처럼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물건은 묘지 주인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 것이고 관리자가 관리가 제대로 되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다만 묘지를 관리하는 실질적인 묘지를 찾는 것이 아무래도 핵심 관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보통 묘지가 있는 물건은 분묘기지권이 성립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이런 것을 먼저 따져보는데, 그것보다는 과연 묘지 주인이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여기에 먼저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잘 아는 사람이 이 물건을 낙찰받았는데 묘지만 없으면 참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뭐 다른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물건을 보시면 동쪽으로 임야를 끼고 있고 서쪽으로는 넓은 면이 도로와 맞닿아 있습니다. 이런 땅을 대체적으로 토임이라고 하는데요. 토임은 주택지, 정확하게 말하면 전원주택지로 각광을 많이 받기 때문에 가격이나 값어치 면에 있어서 꽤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죠. 그런데 묘지가 있어서 당연히 사용상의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은 뭐 저렇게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분묘기지권이 성립이 되느냐 마느냐 하는 것보다도 묘지 관리자를 찾는 것이 저는 급선무라고 판단했습니다. 다행히도 낙찰받고 묘지 주인이 알아서 연락을 해왔다고 합니다. 만약 묘지 주인이 안 나오면 무연고 묘지로 신고하는 행정 절차를 밟아서 처리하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 비용도 비용이지만 시간도 꽤 오래 걸려요. 시간이 걸리면 비용이 올라가는 것은 뭐 당연한 것이고요. 그래서 최대한 속전속결로 빠르게 처리하는 것이 핵심 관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런 머리 아픈 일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묘지 주인이 나타났다라고 하니까 정말 고맙죠. 생각해 보세요. 협상할 수 있는 대상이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좋은 일이에요. 그 협상이 잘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런 고민은 일단 집어치우고 상대방의 요구사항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또 그것이 어느 정도 해결된다라고 하면 물건 자체의 하자가 없어지기 때문에 본연의 가치와 가격으로 가치가 돌아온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바꿔서 얘기하면 낙찰을 얼마에 받았을지 몰라도 곧바로 처리한다라고 가정하면 저기 저 감정가 즈음에서 땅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죠.
이 묘지 주인에게 얘기를 들어보면 전 소유자의 친척인데 허락을 받아서 묘지를 썼다라고 하더라고요. 땅 주인의 양해를 구해서 묘지를 만들었지만 땅 주인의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땅 주인 토지가 경매에 붙여진 것이고요. 실제 묘지 주인은 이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다행히도 이 묘지 주인은 묘지를 다른 곳으로 이장하겠다라고 본인이 먼저 말을 하시더라고요. 이것이야말로 가장 좋은 상황이죠. 정말 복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묘지 주인이 여기에서 다소 황당한 비용 이야기를 했답니다. 세상에 묘지를 이장하는데 이사비 명목으로 몇백을 대놓고 뜯어내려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그래도 명색이 이장하는데 제사는 성대하게 지내야 되지 않겠느냐. 죽은 사람이 뭘 알아요. 그런데 그 비용이 몇백이다라고 하면서 돈을 요구했답니다. 마치 돈을 맡겨놓은 것처럼. 묘지 이사비를 내놓으라고 하는 말에 낙찰자는 많이 황당해했죠. 저에게 이장을 할 때 제사 비용이 꼭 들어가야 되냐고 저에게 다시 묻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많이 황당했어요. 아니, 자기 묘지를 이장하는데 왜 낙찰자가 묘지 이장 비용을 줘야 하냐고요. 제가 오히려 이렇게 다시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아파트 경매에서 명도를 할 때 전 소유자나 세입자에게 이사 잘하시라고 이사 비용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법적으로 꼭 줘야만 되는 비용은 아니고 그냥 좋은 뜻으로 선의로 주는 것인데, 이렇게 많은 돈을 요구하는 것은 선의를 넘어서 불공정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런 묘지 이사 비용 따위는 절대로 줄 수가 없다고 딱 잘라 이야기하라고 시켰죠. 다행히 지인은 제 말을 잘 듣더라고요. 묘지 주인에게 이사비에 대한 것으로 한 소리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얼마 후에 묘지 주인 동생이라는 사람이 문자로 연락이 왔는데요. 진짜 문자 내용이 정말 기가 막혀요. 아니, 보기에 따라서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얼마나 기가 막혔던지 저도 이번에 나온 춘배 4권에 그 내용을 그대로 담았어요. 왔던 문자 전문을 적었고요. 읽다 보면 이것을 뭐 점잖은 협박이라고 봐야 되나? 아무튼 아무렇지 않게 돈을 요구하는 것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은근한 협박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앞뒤 구분 못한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내용이니까 놓치지 말고 한번 들어보세요. 지난 경매법원에서 토지를 낙찰받은 분이죠. 저는 상기 토지에 어머님과 큰형님의 묘소를 모시고 있는 그냥 누구누구라고 할게요. 누구누구입니다. 지난 형님 집에서 온 가족이 모여 상황을 전해 듣고 그간 사정이야 어떠하든 일단은 토지 소유자의 계획을 최대한 맞춰드리고자 서로 마음 상하지 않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자는 합의가 있었고 일처리는 서로 연락하시는 형님께 위임한 상태입니다. 이에 우리 가족은 경우와 상식에 맞게 순차적으로 잘 진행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토지 소유자께서 약간은 오해의 소지가 있어 제게도 그 내용이 전달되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경매를 통하여 부동산을 취득한다는 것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또한 상호간에 마음 상하지 않고 일처리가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 겁니다. 뭐 이런 것까지 걱정해야 될 필요가 있나요? 뭐 계속 한번 들어보세요. 한 가지 바람이라면 그 희박한 경우가 우리의 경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우리 쪽에서는 최대한 빨리 묘소를 옮겨드리는 것은 물론 당 부동산의 등기일로부터 이장일까지의 지료를 지불할 것입니다. 이에 맞추어 토지 소유자분께서 분묘 이전과 관련된 비용을 준비해 주시면 합니다. 그러니까 땅 사용료는 얼마 안 되니까 내가 줄 것이고 묘지 이장비는 금액이 높으니까 너도 준비해라. 뭐 이런 개소리를 하는 거죠. 경매 신청 시 분묘가 있는 토지임을 아셨을 테고 낙찰 받을 때 분묘 문제는 일반 주택 세입자 처리보다 훨씬 어려운 일임을 잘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저는 왜 낙찰을 안 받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욱이 토지 원소유자는 조카로 그 토지의 산소를 모신 것은 가족의 결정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경우와 상식에 맞게 서로의 사정을 이해하고 조금은 양보하여 서로 간의 얼굴 붉히지 않게 순조롭게 일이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저승에 사시는 분이나 이승에 살고 있는 사람들 모두 편안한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죽은 사람을 열심히 걱정했는가 나는 잘 모르겠어요. 이 토지를 매입하신 이유가 부모님을 모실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서라고 들었는데 그래야만 그곳에 살게 되실 부모님께서도 편안하신 마음으로 건강하게 사시지 않겠습니까? 본인 부모님이나 걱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부탁의 말씀은 앞으로는 가급적 감정 상하는 글이나 말씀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형님께 자제를 부탁드렸습니다. 닥치고 돈이나 내놔라 뭐 이런 소리잖아요, 이거.
아울러 서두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본 의도를 떠나 다소 형님께 무리를 일으킬 수 있는 일과 관련해서는 낙찰자께서 형님께 유감을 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나 뵙고 마음이 많이 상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낙찰자는 마음 안 상했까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끝으로 이 일과 관련하여 선임하신 변호사의 연락처를 알려주시거나 제 연락처를 그분께 알려주셔서 그분과 제가 논의 또는 법적인 토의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살다 살다 변호사와 법적인 토의를 한다는 이야기는 이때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만약 그분과도 협의 또는 합의가 성사되지 않을 때는 법정에서 처리해야겠죠. 거의 이쯤이면 판사 나신 것이죠. 그런 어리석은 일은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거는 뭐 대놓고 협박한 거죠. 짧지 않은 글 읽어주셔서 고맙고 이 글 보시고 형님께 전화 한 통 해주시기 바랍니다. 돈 줄지 안 줄지 미리 확인해서 연락해라 뭐 이 소리잖아요. 다소 많이 황당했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엄청 웃기더라고요. 말투는 정중하게 쓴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칼만 안 들었지 거의 강도죠. 돈 안 주면 묘지 안 옮긴다. 그럼 너는 힘들어지니까 좋게 돈 줘라. 돈 주면 묘지 좋게 이장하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낙찰자가 많이 고민을 하죠. 일을 복잡하게 하는 이보다 차라리 돈 주고 좋게 끝낼까? 아니, 내가 돈을 왜 줘? 내 부모 형제 묘도 아닌데 끝까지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용기가 충만해지기도 하고요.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이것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 밤 자고 나면 저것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오락가락 아주 갈팡질팡 그렇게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애초부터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죠. 농지에 묘지를 설치한 것부터가 잘못된 것이고요. 왜냐하면 농지에 묘지를 쓰게 되면 농지로서의 기능을 못하게 돼요. 본래 가격도 못 받고 똥값으로 가격이 후려치게 된다라는 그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요구가 들어오면 단호해져야 돼요. 제 기억으로 묘지 주인은 제사 비용을 포함해서 이장 비용으로 거의 낙찰 금액 비슷하게 요구했습니다. 정확히는 제가 그 금액을 말씀 안 드릴게요. 금액을 들으면 누군가는 또 욕을 할 수도 있는 일이고요. 누군가는 미쳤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니까. 낙찰자 입장에서 그 묘지 이사 비용은 당연히 생돈이 되는 것이니까 줄 수가 없죠. 낙찰가가 700만 원인데 거의 낙찰가에 준하는 비용을 요구하니까 그것을 들어줄 사람이 없는 거죠. 남의 땅에 묘지를 썼으면 사용료를 내야 되는 거고 그 비용을 내가 내기 싫으면 당연히 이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비용을 왜 낙찰자가 냅니까? 당장 뭐 아쉬운 것이 있다고? 뭐가 아쉬운 게 있어요? 이렇게 묘지가 있는 토지를 낙찰받으면 경매로 낙찰받았다고 무슨 봉이나 잡은 것처럼 너 잘 걸렸다, 돈 좀 내놔라 하는 억지를 피우시는 분들이 보기보다 꽤 많이 있어요. 협상을 하기에도 버겁지만 그래도 뭐 낙찰 받았으니까 이런 분들도 만날 수 있는 것이겠죠. 답답하지만 원칙을 가지고 협상을 하면 됩니다. 그래도 협상할 상대가 있다라는 것이 그게 어디예요. 묘지 주인에게 이장비는 절대 줄 수 없다고 강하게 내쳤어요. 그리고 오히려 낙찰받은 이후로부터 이장하는 날까지 땅 사용료를 모두 내야 한다고 내용증명서를 날렸죠. 그러고 나니까 그제서야 부랴부랴 묘지를 이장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사 비용은 쏙 들어가더라고요. 물론 끝까지 비용을 주지 않았습니다. 묘지를 이장하고 뒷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하더라고요. 그동안의 토지 사용료는 받지 않겠다라고 했더니 아주 깔끔하게 정리까지 하고 가더군요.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묘지만 잘 처리하면 기본적으로 감정가 이상이 돼요. 아, 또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그것을 미리 보고 들어갔냐고 물으시는 분도 있겠네요. 묘지를 잘 처리하면 땅 가격이 크게 뛸 것이라는 것도 미리 다 예측하고 들어갑니다. 원래 하자 있는 물건은 하자가 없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못해도 감정가 정도는 올라가죠. 지금은 뭐 감정가 그 이상으로 가격이 올라갔죠. 물론 시간이 더 지나가면 갈수록 물가 상승률에 기인해서 더 올라가겠죠. 부동산에 내놨더니 금세 매수자가 붙더라고요. 저렴하게 달라고 하면서. 제 지인은 당장 급할 것이 없으니까 시간을 두고 가치가 더 오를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어요. 경매를 하다 보면 세입자 혹은 전 소유자에게 전혀 얼토당토 않는 그런 요구를 받을 때가 있어요. 그 요구를 들어주고 좋게 끝내느냐 아니면 과감하게 내치느냐, 이것은 낙찰자의 몫이지만 그래도 내가 물건을 처리하고 온전한 물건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협상과 원칙이 그리고 나름대로의 계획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꼭 그 원칙과 계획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수용할 수 없는 요구에 대해서 그런 요구를 또 들어줄 수는 없잖아요. 과감하게 내쳐야 되는 것이 당연하고요. 내가 수용한다고 하면 큰 이득을 위해서 이 정도 투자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경매 물건 처리에 대한 만족감이 아주 높아지더라고요. 경매나 공매에서 좋은 물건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좋은 물건을 만들기 나름이지 애초부터 좋은 물건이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물론 나온다고 하면 낙찰 가격이 상당히 높아지는 것은 당연하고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요구를 하는 상황이 이 바닥에서는 종종 벌어져요. 어떤 원칙을 가지고 대응을 하실 것인지 그런 것은 낙찰자 판단이지만 좀 더 확실한 계획이 있다고 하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때로는 더 수익을 위해서 낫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 제가 직접 성심성의껏 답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